あの。
아, 손님요. 오코노미야키 어떻습니까? 억수로 맛있어요.
お。
확실히 냄새는 좋은데. 포장마차에서 파는 게 다 거기서 거기 아닌가?
いえ。
아니라 예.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 가게는 재료부터 만드는 방법까지 정성이 안 들어간 데가 없습니다. 다른 포장마차랑 똑같이 취급하시면 곤란합니다.
ん？
그런가? 뭐 여기까지 왔으니 하나 먹어보자. 감사합니다. 금방 구울 테니까 잠깐만 기다려 보이소. 자, 나왔습니다. 고마워. 그럼 잘 먹을게.
何？
이거 맛있는데? 내가 자신있다 그랬잖아, 얘. 근데 저쪽 가게에 손님을 뺏겨가 장사가 잘 안 됩니다. 자, 어서옵시오, 어서옵시오. 오코노미야키 포장을 여기서 해드립니다. 저 험상궂게 생긴 사람들은 뭐야? 이 동네를 관리하는 야쿠자입니다. 우리 가게에 손님이 오면 문제를 일으켜가 발길을 끊게 만들지. 응? 이봐.
ん？
그래. 어, 야수, 먹고 손님이 오셨는갑네. 손님이 오셔서 좋겠대. 요새 파리만 날렸다 않카라. 그게 어때서? 내가 만든 오코노미야키는 니들 가게보다 훨씬 맛있다. 손님이 오는 게 당연하지. 아주 기가 살았네. 그 자신감만은 내가 인정해줄게. 근데 말이다, 야수. 누구 가게에서 먹었다가 무서운 사람들한테 두들겨 맞았다는 소문이 나면 어쩔 끼고?
え？
뭐? 안 된다. 손님한테 무슨 잘못이 있다고?
あ？
잘못이 있지. 가게 보는 눈이 없는 손님은 정신 번쩍 들게 해줘야 할 거야, 이가. 그래서 말인데, 예, 손님요. 댁한테 딱히 원한은 없는데 좀 맞아주면 안 되겠습니까? <laughs> 장사 방식이 거칠고 엄청난 억지인데 댁들한테는 이게 당연한 얘기란 말이지. 말귀는 좀 알아듣는 깝네. 여기는 우리 구역이대. 우리가 곧 법이고. 자, 그런 상황이니까 원망하려면 저 멍청한 야서로 원망해라. 아, 아이고, 저 자식 뭐고? 괴물아이가. 안타깝게도 그냥 지나가던 손님이다. 일을 열심히 하는 건 좋은데 프로라면 싸움을 걸기 전에 상대를 잘 파악했어야지. 치, 이대로 끝날 줄 알면 오산이 돼.
悪かったね。
가게 앞에서 소란을 피워서 미안하다.
いえ。
아닙니다. 그것보다 대단하시네요. 뭐랄까, 양아치 놈들을 쥐락펴락하던 그 움직임. 응? 아, 좀 지나치게 화려했나.
엄청납니다. 내도 질 수 없겠습니다. 방금 그것처럼 아크로바틱한 퍼포먼스면 손님도 기꺼이 보러 올 거라. 예. 손님요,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어? 아키야마라고 하는데. 아키야마 씨, 내는 오코노미야키계의 아키야마 씨가 될 겁니다. 맛으로는 절대 안 집니다. 이제 그 화려한 퍼포먼스로 손님의 마음을 꽉 잡을 겁니다. 자, 그러면 당장 특훈을 시작해야지. 아키야마 씨, 오코노미야키 드시러 또 어디서? 뭔가 뭔지 잘 모르겠지만 불이 붙은 모양입니다. 어쨌든 맛은 확실하니까 이제 손님만 늘어나면 되겠어. 경험치 1500을 획득했습니다.